이번에는 topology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topology의 개념입니다. topology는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요소들과 요소들 간에 연결된 배치 형태, 구성 방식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요소들이란 것은 링크와 노드들을 말합니다. 노드는 집합을 이루는 하나의 개체, 즉 컴퓨터, 휴대폰, 무선장치 등과 같은 하나하나의 독립된 장치들을 말하는 거고, 링크는 이 장치들 간에 연결된 관계를 말합니다. 네트워크 topology는 물리적 topology와 논리적 topology로 나누어집니다. 물리적 topology는 유선 네트워크일 때와 무선 네트워크일 때로 다시 세분화됩니다. 물리적 topology는 네트워크의 구성 요소들의 실제 배치에 의해서 결정되는 반면, 논리적 topology는 노드들 사이의 데이터의 흐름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우선 유선 topology 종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버스 topology 또는 라인 topology입니다. 하나의 통신 회선에 여러 컴퓨터를 연결하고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컴퓨터 여섯 대가 그림과 같이 있고 중간을 가로지르는 버스가 있습니다. 이 경우 컴퓨터 일에서 컴퓨터 육으로 데이터를 보내고자 할 때 메인 버스를 통하기 때문에 컴퓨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또한 육으로 가는 데이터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으로 가는 코드가 아님을 인식하여 그 메시지를 discard하고 컴퓨터 육만 해당 메시지를 수신합니다. 다음은 ring topology입니다. 컴퓨터를 하나의 원을 이루도록 연결하여 정보 흐름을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흘러 통신하는 구조입니다. 이때 메인 노드인 링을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token passing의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이 토큰이라고 하는 것을 컴퓨터가 획득하고 획득된 컴퓨터만 해당 링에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끝나면 토큰을 반납하는 방법이 token passing이 되겠습니다. 각 노드는 데이터 송수신을 제어하는 토큰을 보유하고 token passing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게 ring topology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star topology입니다. 중앙에 위치한 중앙 컴퓨터에 연결된 케이블로 다른 노드들을 연결합니다. 송신 컴퓨터가 전송한 신호는 중앙 컴퓨터를 통해서만 모든 컴퓨터로 보내지고 point to 방식의 회선을 연결하여 중앙 컴퓨터를 통해서만 데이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처럼 중앙 컴퓨터의 허브가 존재하고 컴퓨터 일부터 컴퓨터 오는 중앙 허브를 통해서만 다른 컴퓨터로 통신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mesh topology입니다. 네트워크상의 모든 노드를 상호 연결하여 연결성이 매우 높습니다. 회선, 회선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다른 경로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고 통신선로의 길이가 가장 긴 네트워크 구조입니다. 마치 컴퓨터들이 일 대일로 연결되어 그물 모양을 이루고 있다고 하여 mesh topology라고 불립니다. 왼쪽에 보시는 완전 연결형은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컴퓨터들이 일 대일로 다 연결되어 있는 구조이고, 오른쪽에 보시는 부분 연결형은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노드들이 일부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tree topology입니다. 중앙 컴퓨터와 단말 장치까지는 하나의 통신 회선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이웃하는 단말 장치는 일정 지역 내에서 설치된 중간 단말기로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노드에 여러 개의 하위 노드가 연결되어 있는 트리 구조형입니다. 스위치 A를 통해서 스위치 B와 C가 연결되어 있고, 스위치 B는 컴퓨터 일과 이를, 스위치 C는 컴퓨터 삼과 사를 하위 구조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컴퓨터 일에서 컴퓨터 사로 데이터를 보내고자 하는 경우에는 스위치 B와 스위치 A와 스위치 C를 통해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유선 topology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bus topology는 노드의 추가 삭제가 용이하고 구축과 운영 비용이 저렴한 반면 노드가 많을수록 네트워크 성능이 떨어집니다. 또한 메인 버스 케이블의 오류가 발생했을 경우에 전체 네트워크에 영향을 미칩니다. ring topology는 각 노드 간 최소화된 연결로 비용이 저렴한 반면 한 노드에 이상이 발생하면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Star topology는 네트워크의 관리와 감시가 용이하지만 중앙 컴퓨터 장치에 장애가 발생하면 전체 네트워크에 영향을 줍니다. Mesh는 장애에 강하고 안전하고 다양한 통신 경로로 선택이 가능하지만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ree topology는 제어가 간단하고 노드 확장이 용이한 반면 상위 노드에 문제가 발생하면 하위 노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무선 topolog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선 topology의 가장 대표적인 와이파이를 기준으로 학습해 보겠습니다. 와이파이는 Distribution System, Basic, Subset, Extended Subset 세 가지 요소를 기본적으로 가집니다. Distribution System은 디에스라고 부르는데 에이피와 연결된 유선과 무선을 연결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디에스 하위에는 각각의 비에스에스를 가지고 이 비에스에스를 묶은 것이 이에스에스가 되겠습니다. 무선 topology는 비에스에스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topology입니다. 먼저 ad hoc topology입니다. Access point 없이 동작하는 구조이고 비에스에스 안에 모든 네트워크 장치가 휴대, 휴대폰이거나 이동이 가능한 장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opology 내에 무선 랜카드를 통해서 통신을 하고 노트북이나 휴대폰과 같은 소수의 무선 컴퓨터를 사용하는 네트워크에 적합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의 테더링 기능을 사용한다면 이것이 ad hoc topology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다음은 infrastructure topology입니다. 무선 네트워크 에이피를 기준으로 서버 역할의 컴퓨팅 장치가 하나 있고 이 장치와 연결된 무선 단말기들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소규모 네트워크에 적당한 가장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무선 topology입니다. 다음은 논리적 topology입니다. 네트워크 노드들 사이의 데이터 흐름에 따라 결정됩니다. 네트워크가 물리적으로 아래와 같이 연결되어 있다면 이 구조는 스타형 topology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일에서 컴퓨터 이로, 컴퓨터 이에서 컴퓨터 삼으로, 컴퓨터 삼에서 컴퓨터 사로, 컴퓨터 사에서 컴퓨터 오로 만약에 데이터가 흘러간다면 이, 이런 데이터는 논리적 topology로는 링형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리, 소유권에 따른 네트워크 종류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종류입니다. 네트워크 사용 거리와 소유권에 따라 다양한 분류가 존재하고 있고 네트워크 기술이 점점 진화하면서 명확한 기준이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학습에서는 사용 거리와 소유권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거리는 유선 네트워크와 무선 네트워크를 기준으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선 네트워크를 사용거리 기준으로 나누면 WAN, MAN, 랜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웬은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네트워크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 맨은 백 킬로미터 이하, 랜은 십 킬로미터 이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랜 이하의 하위 네트워크인 HAN, CAN 등의 네트워크도 있으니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웬은 Wide Area Network의 약자입니다. 국가 대륙간 규모의 네트워크로 고속의 전용 회선으로 구성된 네트워크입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네트워크로 묶은 것입니다. 프레임 릴레이, 피에스티엔, 에이티엔과 같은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전화선이 이에 해당됩니다. 맨은 Metropolitan Area Network의 약자입니다. 여러 개의 랜들이 모여 도시 규모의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고 백 킬로미터 이내의 네트워크를 지칭합니다. 보통 에프디디아이, 에이티엔과 같은 기술을 사용하여 구성합니다. 세 번째는 랜입니다. Local Area Network의 약자이고 단일 기관 특정 지역 규모의 근거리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통상 십 킬로미터 이내의 네트워크로 우리가 잘 아는 이더넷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한입니다. Home Area Network 약자로 사용자와 사용자가 사용하는 컴퓨터 기기들 간에 연결된 네트워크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네트워크 환경을 한이라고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씨, 모바일폰, 스마트폰, 요즘은 네트워크 기능이 있는 냉장고라든지 청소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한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은 캠퍼스 네트워크입니다. 캔이라고 불리는데요. 캠퍼스 단위의 네트워크입니다. 소, 소규모의 랜들이 모여서 하나의 캠퍼스를 이룹니다. 대학 캠퍼스를 생각하셔도 되고 아파트 대단지의 단지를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보셨던 캔과 발음은 같지만 의미가 다른 Car Area Network가 있습니다. 차량이 이씨유를 기반으로 차량 내부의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의자를 앞뒤로 옮긴다든지 창문을 위아래로 내린, 내린다든지 할 때 사용하는 네트워크 기술입니다. 캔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무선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무선 네트워크는 앞에서 배웠던 WAN, MAN, LAN 등의 무선을 의미하는 wireless가 붙어 있습니다. 다만 유선에 비해 무선은 coverage가 작기 때문에 별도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먼저 더블유앤입니다. Wireless Wide Area Network입니다. 도시나 마을 영역을 커버하는 무선 네트워크로 십 킬로미터 이상의 coverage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스마트폰, cellular, 엘티이, 파이브지 등이 더블유앤에 해당됩니다. 더블유앤을 이용한 소물 IoT 기술을 엘피웬이라고 얘기합니다. Low Power Wide Area Network. 소물 아이오티를 위한 저전력 장거리 네트워크로 십 킬로미터 이상의 coverage와 저속과 저전력의 통신기술을 제공합니다. 로라, 시그폭스, 엘티이엠, 엔비아이오티와 같은 통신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Wireless Metropolitan Area Network, 더블유맨이라고 합니다. 대규모 도시 영역을 커버하는 무선 네트워크로 일 킬로미터 이내의 고속 통신망입니다. 이천 년대 중반에 와이브로라고 하는 걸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 와이브로가 바로 더블유맨 기술입니다. 다음은 더블유랜입니다. Wireless Local Area Network의 약자로 이백오십 미터 이내의 coverage를 자랑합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와이파이가 더블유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블유팬과 팬입니다. Wireless Personal Area Network 또는 Wireless 띄고 Personal Area Network라고 얘기합니다. 근거리 컴퓨터 주변 기기들을 연결한 네트워크로 십 미터 이내의 coverage를 사용합니다. 블루투스나 지그비를 이용해서 무선 이어폰, 무선 키보드 마우스 등을 연결한 네트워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블유반 또는 반이라고 얘기합니다. Wireless Body Area Network. 사람의 신체를 중심으로 신체 근거리 삼 미터 이내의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알에프아이디, 엔에프씨, 블루투스, 직비와 같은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고 교통카드라든지 어, 스마트, 스마트카드, 신용카드와 같은 것에 사용하는 통신기술입니다. 다음은 네트워크의 소유권 기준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네트워크 소유권 기준은 공공이나 국가가 관리하는 망과 개인 기업이 관리하는 망으로 나뉩니다. 먼저 public 네트워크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Public 네트워크는 피엔이라고도 부릅니다. 아이에스피 등이 제공해주는 교환 접속형 통신망을 말하고 대표적으로 인터넷이 public 네트워크에 해당됩니다. 또한 무선 공공 와이파이 등이 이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밴입니다. 금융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밴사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가맹점과 카드사 간의 카드 사용에 대한 승인 중개와 카드 전표 매입 등을 업무를 위해 사용하는 부가통신 사업자와 부가통신 사업자가 사용하는 통신망이 밴이 되겠습니다. 사업자로부터 통신회선을 빌려 독자적인 통신망을 구축하여 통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공중망이, 공중망의 보안과 네트워크 품질 기술을 적용한 브이피엔이 있습니다. 브이피엔은 공중망에, 어, 공중망을 사설망처럼 사용하는 가상 네트워크로 가상 사설통신망이라고도 불립니다. 네트워크를 접하시다 보면 익숙하지 않은 용어들을 많이 들으실 텐데요. 이 자리에서 네트워크 용어와 관련된 몇 가지 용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엠제트입니다. Demilitarized Zone이라고 합니다. 인트라넷과 인터넷 사이에 위치한 외부에 공개되어 있는 네트워크입니다. 사용자들이 접속하는 네트워크와 내부 직원들이 접속하는 네트워크의 중간에 있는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트라넷입니다. 단체나 특정 그룹에만 접근이 가능한 사설망이고 기본적으로 폐쇄적 구조의 근거리 통신망을 사용합니다. On-premise입니다. 사내 또는 데이터 센터에서 서버를 두고 운영하는 것이고 아이디씨 또는 씨디씨를 운영하는 기업에서 흔히 쓰는 용어입니다. 그 다음에 backbone입니다. 중심이 되는 경로라는 뜻인데요. 네트워크에서 다른 네트워크, 네트워크로부터 가장 자주 송수신이 되는 주경로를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메인이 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조직이나 종류, 지형을 기초로 네트워크를 분류하고 그룹화한 네트워크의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교환 방식의 개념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포함된 신호를 전송 매체를 통해 임의의 한 점으로부터 다른 한 점으로 전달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교환 방식은 point to 방식과 Stored and Forwarding 방식이 있습니다. Point to 방식은 전송자가 송신자에게 직접 전용 회선을 이용해서 바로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회선 교환 방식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통상적으로 전화와 같은 사례, 사례가 point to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Store and Forwarding 방식은 송신자와 수신자 사이에 중개자가 있고 이 중개자들이 데이터를 저장했다가 최적의 경로로 다음 중개자에게 전달하여 최종 도착지로 전, 데이터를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패킷 교환 방식과 메시지 교환 방식이 있는데요. 패킷 교환 방식은 datagram 방식과 가상회선 방식으로 나뉩니다. 다음 장부터 하나하나씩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oint to 방식의 회선 교환 방식입니다. 회선 교환 방식은 하나의 회선을 할당받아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식입니다. 통신 연결을 먼저 수행하고 연결이 되면 출발지부터 목적지까지 회선을 독점한 다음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전화와 같은 실시간 통신에 사용되며 속도와 성능이 일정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전화기와 전화기 사이에 switching office들이 나열되어 있고 이 switching office들이 전용 회선을 연결하여 실시간 통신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림처럼 물리적으로 전화기와 전화기 사이에 회선을 연결해서 저 연결된 물리적 회선을 통해서만 데이터가 전달이 됩니다. 데이터가 전용 채널을 통해서 전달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실시간 통신이 가능하지만 데이터를 전달하지 않을 경우에 다른 전화기들은 저 회선을 쓸 수 없어서 회선의 낭비가 발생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store and forwarding 방식의 패킷 교환입니다. 패킷 교환은 datagram 방식과 가상 회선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datagram 방식입니다. 데이터를 패킷 단위로 쪼개어 전송하는 방식이고 패킷은 다음 링크로 전송하기 전에 저장했다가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패킷 헤더에는 출발지와 목적지 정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노드 A에서 노드 C로 전달하기 위한 패킷 C와 노드 B에서 노드 D로 전달하기 위한 패킷 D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패킷, 패킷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패킷 스위치들을 지나야 하는데 이 패킷 스위치들이 각각 C로 가고 D로 가는 패킷들을 저장했다가 최적의 경로를 다시 다음 패킷 스위치로 전달하여 노드 C와 노드 D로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패킷 스위치에서 패킷 스위치로 전달하는 경우에는 최적의 경로, 회선의 상태가 가장 우수하다고 판단하는 그런 경로에만 패킷을 전달하여 전용 회선이 아닌 회선의 상태에 따라서 패킷을 전달합니다.
다음은 가상회선 방식입니다. 데이터를 전송하기 전에 논리적 연결을 설정하여 연결 지향형 방식을 추구합니다. 가상회선 방식은 경로를 설정할 때 한 번만 수행을 하고, 만약에 가-, 설정된 경로 중에 하나가 이상이 생기면 가상회선이 취소가 되, 되어, 되는 알고리즘입니다. 각 패킷에는 가상회선에 대한 식별 번호가 포함되어 있고 모든 패킷을 전송하게 되면 가상회선이 해제가 됩니다. 그림에서처럼 노드 A에서 노드 D로 패킷을 전달하는 경우에 패킷 스위치들을 통과하는 하나의 가상회선이 설정하게 됩니다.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 선이 바로 노드 A에서 노드 D로 전달하기 위한 전용 회선, 가상회선이 되고, 이 가상회선을 통해서, 어, 노드 D에서 필요로 하는 패킷들을 순차적으로 전송하게 됩니다. 노드 D는 순차적으로 들어온 패킷을 다시 재조립하여 원래의 데이터로 만듭니다. 다음은 메시지 교환 방식입니다. 메시지 교환 방식은 패킷 교환 방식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약간 방식이 다릅니다. 수신된 데이터를 모두 저장하는 store and forward 방식입니다. 하지만 패킷 교환 방식의 경우에는 단위 패킷을 전달했다면 메시지 교환 방식은 전체 메시지를 저장했다가 전송합니다. 즉, 노드 A에서 노드 C로 데이터를 전달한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중간에 있는 저장 전송 device가 노드 C로 전달되는 모든 패킷을 다 전-, 저장해서 만들고, 그 이후에 해당되는 링크가 비어있을 때 다음 저장 전송 장치로 메시지를 전송합니다. 그래서 노드 A에서 노드 C로 가는 중간에 있는 전, 저장 전송 장치는 모든 메시지를 다 저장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패킷 교환 방식이랑은 약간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식은 이메일을 전달, 전달할 때 쓰는 방식입니다. 앞에서 배웠던 교환 방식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선 교환 방식의 장점은 실시간 트래픽 전송이 가능하고 통신 경로 설정이 매우 빠른 반면 접속 기간 동안 통신 회선을 전용성 회선으로 사용해야 되어 다른 통신 장치들이 저 회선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datagram 방식의 패킷 교환은 한 노드 실패 시 다른 경로로 전송되어 소수 패킷의 전송에 유리하지만 각 교환기에서 독자적 분석을 통해서 경로를 설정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상회선 방식은 경로 설정 기능이 있고 고장 시 우회 경로로 재접속을 할 수 있지만 경로상의 노드가 다운이 되면 그 노드를 지나는 가상회선이 모두 손실되어 다시 가상회선을 설정하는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메시지 교환 방식은 비동기 전송이 가능하며 연결 설정이 불필요하고 다중 전달 및 우선순위에 따른 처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시간 데이터 전송에 부적합하고 응답 시간이 느리고 네트워크 지연이 발생합니다.